안녕하세요. 몽땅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오늘 안양 호계동 부동산 동향 시월 일일 수요일 시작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자산을 몽땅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. 몽땅부동산 김소장입니다.
어, 요즘, 어, 호계동 부동산 분위기는요, 어, 추석이 이제 얼마 안 남은 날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많이 방문해 주셔서 많이 문의를 주고 계세요. 전화나 아니면, 어, 직접 방문해 주셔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. 어, 실제로, 어, 신혼부부들이 아무래도 그 전세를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, 어, 매수 쪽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제가 상담한 고객님들 중에 대부분이 신혼분들이셨고, 어, 전세를 알아보다가, 어, 전세가 아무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, 어, 무리를 해서 이제 대출을 좀 받아서, 어, 매수를 좀 할까 하-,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제가 늦게까지 집을 보여드린 분도, 어, 작은 평형대 어바인퍼스트였는데 작은 평형대 매수를 생각하시고 이제 조금, 음, 좀 부모님하고 상의하고 이제 결정을 좀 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근데 아무래도 호계동 쪽보다는 의왕, 그 오전동 쪽에 조금 더 가격대가 좀 합리적인 가격대에 부동산 아파트들이 작은 평형대로 좀 있으니까 또 그쪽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그 요, 요 주, 이번 주에 또, 음, 방문 예약이 좀 잡혀 있는데 그쪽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부동산은, 어, 전세가 없다 보니 매수세로 특히 신혼부부들이 좀 생각을 하는 분위기다. 그리고, 어, 좀 큰 평형대, 삼십 평형대는 아무래도, 음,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까 좀, 좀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이 평형대를 좀 높여서 가시는 분들이 문의는 많이 주고 계시는데, 아, 매도 금액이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오른 느낌이 있으니까 망설이는 그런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. 어, 그러면은, 어, 네이버에 나와 있는, 어, 호가를 좀 알아보겠는데요. 오늘은 평촌 어바인퍼스트 시월 일일 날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어, 이십오 평, 그 다음에 삼십사 평 이렇게 두 개를 좀 빠르게 제가 살펴보겠는데요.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한, 어, 그 매물들 중에서 주요 매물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. 어, 높은 가격대부터 낮은 가격대까지 뭐 이게 다는 아닌데 그래도 좀 제가 정리를 해본 금액대입니다. 어, 구억 오천에 고층이 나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구억 천, 그리고 저가, 아, 좀 작게 좀 금액을 낮춰서 나온 것들은 팔억 이천, 팔억 오천 이렇게까지. 어, 그래서, 음, 이거는 어디까지나 네이버에 나와 있는 호가고요. 어, 좀 구억 오천부터 팔억 이천까지 좀 호가도 차이가 좀 나지요. 근데 전체적으로 실제 거주할 목적으로, 어, 매수를 한다고 하면, 어, 한 팔억 오천에서 칠천 정도에서, 음, 실제 그 매수, 저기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십사 평형대는 지금 십사억부터 그 다음에 십억 이천까지, 십억 이천까지 좀 다소 차이가 많이 나죠. 혹 이건 어디까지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버 호가고 십사억부터 십억 이천까지. 근데 마찬가지로 실제 입주할 수 있는 매물들은 한 십억 오천 정도 수준에서, 어, 보통 나와 있는 매물들이 실제 입주할 수 있는, 어, 매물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, 어, 국토부 실거래가 정보를 바탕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국토부에 나와 있는 이건 실거래 구월달 실거래가고요. 어, 오구 타입, 어, 팔억 오천, 팔억 이천, 팔억에 각각 거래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아, 아, 음, 좀 전에 봤던, 어, 호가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제가 팔억 오천 정도가 실제 입주할 수 있는, 입주할 수 있는 물, 매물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, 지금 실제, 어, 거래된 것도 팔억 오천에서 팔억 이천, 팔억까지 거래된 걸 볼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구 타입의 좀 다른 형태의 그 타입인데, 요거는 팔억 삼천, 팔억 사천팔백, 팔억 천오백, 팔억 사천칠백, 팔억 구백, 팔억 이천, 팔억 정도에서 실제 구월 달에 거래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거래는 호가보다 좀 낮은 팔억 중반 초반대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팔사 타입, 삼십사 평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는 팔사 타입에 대해서 좀 보겠는데요. 팔사 타입은, 어, 십억 이천오백, 그리고 십, 십억 삼천, 십억 삼천에 구월 달에 거래가 실제로 되었고요.
그리고 마찬가지로 팔십사 타입의 좀 다른 형태로 십억 오천, 십억 육천오백, 십억 오천, 십억 삼천에 각각 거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, 어, 아까 그 호가에서 뭐 십사억까지도 나왔었는데요. 십사억은, 어, 뭐 실제 거래된 거는 보통 십억 초중반대에 실제 거래가 된 것을 우리 국토부 실거래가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음, 이제 좀 많게 된 건 십억 육천오백까지도 어, 거래가 됐는데, 어, 호가하고는 조금 다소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, 음, 호가하고 실거래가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빠르게, 어, 네이버에 나와 있는 평촌 어바인퍼스트 부동산 아파트 그 호가와 그 다음에 국토부의 실거래 정보를 바탕으로 한 실거래 구월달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어, 오늘 신문, 정, 신문 내용을 하나 좀 가져와 봤는데요. 어, 제목이 집값 불안 부추겨 부동산원 주간시세 폐지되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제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어, 방금 보셨던 전에 이제 평촌 어바인퍼스트 아파트의 실거래가랑 그 다음에, 어, 호가를 좀 살펴봤었는데요. 어, 실제로 부동산원에서 주간 시세를 발표할 때는, 어, 호가하고 그 다음에 호가하고 실거래가를 같이 이제 발표를 아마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다소 실제, 어, 실거래가하고는 차이가 있어서, 어, 이제 호가들을 많이 이제 보고, 어, 부동산이 너무 오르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, 음, 이제 좀 불안 심리, 지금 매수하지 않으면 더 오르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 심리를 좀 부추기, 부추긴다는, 그래서, 어, 부동산의 주간 시세를 좀 변경하거나 아니면 폐지한다라는 기사 내용이었는데요. 어, 실제로 실거래가와 호가하고는 차이가 좀 있죠. 근데, 어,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더, 더 자세하게 좀 매수자 입장에서는 살펴보고 과연 이 금액이 어느 정도 정말 적정한 금액인지는, 어, 매수자가 좀 더, 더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도 뭐 짧은 시간 또 제가 평촌 어바인퍼스트에 대해서 뭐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음, 오늘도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요. 어, 이제 추석 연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